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인 용감한 형제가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소송은 횡령 및 사문서 위조 혐의였는데요. 용감한 형제를 소송한 사람은 바로 김사무엘입니다. 김사무엘은 프로듀스 101 시즌2에서 얼굴을 알린 연예인입니다. 이 소식에 의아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김사무엘은 원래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에서 원펀치로 처음으로 데뷔했습니다. 원펀치는 래퍼 원과 보컬 펀치로 이루어진 2인조 아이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래퍼였던 원이 쇼미더머니 4에 출연 후 YG 엔터테인먼트와의 전속 계약을 체결 후 이적을 하게 되면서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에는 펀치인 김사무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프로듀스 101 시즌2에 출연을 하게 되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아쉽게 마지막에 탈락했지만 많은 프듀의 참가자가 소속사에서 팀 혹은 개인으로 활동을 이어갔듯이 김사무엘도 용감한 형제의 곡으로 미니 앨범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현재의 용감한 형제가 브레이브걸스에게 보여주었듯이 소속 가수들에게 잘 대해주어서 용버지라는 이름이 붙었을 정도인데요. 과거에도 소속 가수를 아끼는 것은 똑같았습니다. 스스로를 무엘이 애비라고 부르고 과거의 인스타그램에도 사무엘을 각별히 챙기는 모습이 여실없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가 좋은 김사무엘과 용감한 형제는 어쩌다가 소송까지 가게 되었을까요? 때는 2019년 김사무엘의 모친 측에서 일방적인 전속계약부 존재 확인 통보를 해왔다고 합니다. 이유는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에서 당시 미성년자였던 김사무엘을 대표의 개인 코인 사업이 모델로 썼기에 음악과 관련한 활동이 아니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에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는 다른 주장을 하며 역고소를 진행하였는데요. 오히려 김사무엘 측이 정당한 사유 없이 일부 스케줄을 일방적으로 거부해 회사가 피해를 입었다며 김사무엘을 상대로 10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서로 갈등을 빚다가 해당 과정에서는 김사무엘은 브레이브엔터의 대표인 용감한 형제가 사문서 위조, 공금 횡령 등의 혐의가 있다며 형사 고소했습니다. 경찰은 수개월간 용감한 형제, 브레이브 소속 일부 직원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였으나 혐의가 없다고 판단해 검찰에 송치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했다라고 전했습니다. 해당 결과가 나오자 김사무엘 측은 공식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혐의가 없다고 종결됨에 따라 현재 진행 중인 김사무엘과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간의 전속계약부 존재 확인 소송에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이가 좋았던 두 사람이 이렇게 된 모습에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이슈필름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